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좀 제가 제대로 뽑아야 될 만한 이유가 한 가지 생겼네요. 우리 주인분의 사연 때문인데, 일단 우리 주인분께서 세상이 날 억까함이라는 우리 주인분 크리스탈 23만 개. 딱 우리 주인분의 사연을 듣자마자 아 진짜요? 라는 여러분들이 이 말이 나올 겁니다. 왜 제가 자꾸 이런 말을 하는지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콩님께 대리뽑기를 맡기고자 하는 마음 하나로 신청일 기준 3주 만에 무과금으로 모았습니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가능하다면 콩콩님께서 판단하시기에 대리뽑기가 정말 망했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콩콩님 손으로 계정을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우리 주인분께서 <laughs> 신청을 했습니다. 제가 우리 주인분께 계속 여쭤봤어요. 아니 왜, 아니 진짜 삭제하려고 하는 거냐, 이게 마음의 변화가 있을지도 모른다, 계속 키우고 싶을 수도 있다, 왜 그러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우리 주인분은 단호하게 삭제해 주십시오 라고 간단하게 말했습니다. 계정 상태가 아니 근데 진짜 억까 당하긴 하시네. 전설 쿠키가 단 하나도 없는, 딱 하나 있다면 오이스터맛 쿠키만 이렇게. <laughs> 야 진짜 이게 세상, 이게 닉네임마저도 세상이 날 억까함이었는데 진짜였네요. 딱 알겠습니다. 우리 주인분 그 결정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 주인분 접지 않게 대리뽑기라도 좀 잘해봐야겠지요. 대리뽑기부터 시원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디즈니 뽑기마저도 중복인 팅커벨이 나와버린다고? 아니 디즈니 중복인 신데렐라가, 아니 우리 주인분 없는 게, 아니 이렇게나 많은, 많진 않구나. 우리 주인분 그래도 디즈니 좀 열심히 하셨네. 야 이게 중복이 나오는 이유가 있었네.
기분은 어떠셔, 친구?
그렇지!
우와, 전부 맛있어 보이는데?
요 정도는 뭐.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말씀드릴게요. 우리 주인분한테는 크림 유니콘이 그렇게 중요한 쿠키는 아닙니다. 그래서 크림 유니콘을 한 마리 그냥 명함 정도만 뚫어놓고 고급 쿠키 뽑기로 할게요. 예. 아, 크림 유니콘이 있어? 아, 그러네. 그러면 우리 주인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크림 유니콘은 뽑지 말고 오로지 고급 쿠키 뽑기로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인분께서는 지금 없는 쿠키가 상당히 많으시기 때문에 다른 좋은 쿠키들을 훨씬 더 많이.
사건 사고 처리팀, 지금 당장 이 장소로.
아!
근데 없는 쿠키들을 뽑는 거는 좋아요. 왜냐면은 2년작이 진짜 좋거든. 이 여러분들이 제일 무시하고 있는 게 2년작인데 2년작도 진짜 스펙업에 <gasps> 에클레어 너무 좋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에클레어 진짜 나이스. 에클레어 좋아요. 우리 주인분의 지금 없는 살림에는 이런 그 에클레어 하나하나가 굉장히 달달하거든요. 그치 그치. 시청자분들 그만 나와주시고요.
반짝이는 거 줄래?
오늘은 좀 참아주세요, 시청자분들. 요 녀석도 요즘 토벌에서 쓰이기 때문에 너 나름 나쁘지 않죠? 예. 그렇지. 용커클 좋다. 용커클 좋다. 그렇지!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
내가 살린다고 했잖아! 넌 못 접어!
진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에요.
이거거든요, 이거거든요. 제가 우리 주인분 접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우리 주인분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없네.
오직 쿠키만이 이 땅의 주인이라 생각하는
너는 별론데. 아씨.
천만에.
아 그래, 2년작. 그래 2년작. 2년작이 여러분들 진짜 의미있게 좋습니다.
천군 돌격하라!
데브시스터즈 형님들.
버섯?
아유 씨.
우와, 새 친구 버섯 먹을래?
아이 왜 아 요거는 뭐 나름 나쁘지 않다.
깜깜한 어둠 속도 상관없어. 난 전부 보이니까. 거기 멈춰.
아 베베 케이크 2년작 없다고요? 그건 좀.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어, 누구시죠? 아이씨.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
내 손으로 진짜 계정 삭제시키기 싫어요. 예? 아 이거 뭐 짤랑이들은 진짜 잘 나오고 있는데.
평화를 위해 어둠과 맞서 싸우리라.
어?
순백의 힘으로 어둠을 물리치리.
아니 뭐 요 정도는, 예, 요 정도는 다크카카오 뭐 홀리베리 뭐 이런 애들보다는 우유맛 쿠키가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오히려.
보국의 영이여!
그렇지! 흑당맛 쿠키는 너무 좋습니다. 우리 주인분 지금 접지 말라고 충신이가 나왔어요. 주인님 접지 마십시오. 저희 쿠키런 킹덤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하고 지금 충신이가 등장한 거예요. 그렇지! 가지 말라고 붙잡는 쿠키는 과연 누구죠?
다음 차원으로 가볼.
아!
내 이번 상대는 너냐?
주인분 접고서 로라라고 보내드리는 우리 데브시스터즈의 마음이 아닌가. 다른 게임하러 가볼까? 이러면서. <laughs> 마지막 전설 쿠키 하나만 나오게 해주십시오. 데브시스터 정님들 제발. 그렇지! 가 아닌, 아니 왜 너가.
전 당신의 친구예요.
아니 근데 진짜 나쁘진 않거든? 우리 주인분의 스펙에서는 어찌.
너도 서로
운명을 거스르려 들지 마라.
야 잠깐만, 나 불안해. 나 이거 스킵 누르면은 한 마리 더 있을까봐. 아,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거예요 진짜로. 이거는 주인분 데브시스터즈가 말하고 있네요. 유저님 접지 마세요. 저희와 함께 합시다. 말을 해주네요 데브시스터즈에서. 와,
기사로서 빛의
야, 이 휘낭시에까지?
휘낭시에맛 쿠키 인사드립니다.
주인님 가지 마세요. 붙잡고 있잖아요 우리 주인분. 크림 유니콘도 여기서 한 마리 떠주고.
함께 놀래?
설마 우리 주인분 접지 말라고 전설 한 번 더 떠주나? 전설 한 번 더 보여주나? 전설.
나랑 포도주스 한 잔?
어? 너까지 나와버리면 어떡해?
뭐가 그렇게 심각해?
야, 나 근데 뱀파이어 연출 처음 봐. <laughs> 자, 우리 주인분 뱀파이어 맛 쿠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설마 스킨까지? 설마 스킨까지 진짜로? 아, 왜 그러는 거야? 와, 근데 우리 주인분 진짜 만든 지 진짜 얼마 안 된 계정인가 보다. 이게 다 new예요. 그렇지! 에픽 스킨 나와주면서 톡!
우와, 눈이다!
아이씨. 그래, 오늘 퓨어 바닐라 두 마리 나왔는데 마지막으로 퓨어 바닐라 스킨 가볍게 먹어보자. 어?
자, 과연 누구세요?
가자, 백성들아!
아, 아니 퓨어 주인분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이 날 억까함 보상해드렸습니다. 언제나 억까한다고 느껴지시면 대리뽑기 맡겨주세요. 제가 그때마다 우리 주인분 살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세상이 억바해 주셨네요. 어떻게 전설 쿠키가 한 번에 두 마리가 뜨면서 총 3마리를 먹고, 심지어 요즘 사기 쿠키인 휘낭시에 뱀파이어까지 싹 다 먹으면서, 요거는 진짜 다시 한번 열심히 하시라는 하늘의 점지가 아닌가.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